내 이름은 도리. 오늘은 농부가 되어 볼 겁니다.
밀가보리가 자라네, 밀가보리가 자라네, 밀가보리가 자라는 건 누구든지 알지요.
<laughs> 뭐야? <laughs> 순이야, 그거 우리 노동요로 하면 되겠다.
<laughs> 오, 그럼 나는 노래 담당하고 오빠는 노동 담당하면 되겠다.
<laughs> 노동 담당이라고?
<laughs>
<laughs> 우리 오늘은 우리의 정원을 갖고 볼 거야.
오, 정원?
응, 농부는 원래 힘들게 일하니까 노래가 필요해.
오케이.
순이 그럼 스피커 해라, 스피커.
알겠어, 알겠어.
야, 계속 노래 불러.
어, 농부가 씨를 뿌려. 어?
뭐야?
뭐야, 봐봐!
야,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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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순이야, 순이가 노래 부르니까 이렇게 오들오들 떨리잖아.
이거 뭐야, 내 노동료가 의미가 없잖아.
<laughs> 야, 이거 타이밍 뭐야? <laughs> 여러분도 여러분들의 농장을 만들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laughs> 우와, 추워.
아, 추워, 추워.
오빠, 근데 뭐 아이템 있어?
응? 나 아무것도 없는데? 삽밖에 없어.
<laughs> 그럼 어떡해?
<laughs> 일단 우리한테는 이십 원 있다.
<laughs> 이십 원?
응, 여기에서 씨앗을 사러 가보자.
어, 알겠어.
안녕하세요, 농부 아저씨. 농부 아저씨 웃고 있네. <laughs> 어?
<laughs>
당근 씨앗. 어? 이거 두 개 살 수 있다.
어, 두 개나 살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이렇게 추워가지고 심어서 되겠어?
이거 바로 얼어붙을 것 같은데?
나 일단 심어볼게.
응.
여기다가 이렇게 쏙? 여기 쏙? 오케이, 두 개 심었다.
뭐야 이거? 발로 밟아줘.
뭐야?
우와!
밟으니까 바로 자라잖아.
엄청 빨리 자란다.
뭐야 이거? 야, 야, 야!
어?
순이야, 슈퍼 당근 나왔어.
오빠 그거 내가 먹을래.
아, 아 <laughs> 저리가, 저리가, 저리가.
<laughs>
오.
오빠 그거 방망이 같아.
<laughs> 뭐야 이거?
<laughs>
일단 여기다가 어? 혹시 이 당근 원하시나요? 얼마인지 볼까? 이거 얼만데요?
얼만데요?
우와! 삼십구나죠?
오.
순이야, 이거 사업이 괜찮은데?
뭐야, 십 원을 투자해서 삼십구 원?
어? 세 배나 튀잖아. <laughs> 좋았어.
우와하하!
투자 수익률이 괜찮구만. 그럼 다 팔아버리자.
응.
오케이, 오십팔 원 획득.
오.
그러면 다음 씨앗을 사볼까요? 아, 근데 이렇게 추운 데서 장사해야 돼?
나 지금 너무 추워서 자꾸 덜덜덜덜 하고 있어.
<laughs> 다음은 딸기. 순이야, 이번엔 딸기야.
우와, 딸기도 엄청 컸으면 좋겠다.
아, 추워 죽겠네.
<laughs>
<laughs> 겨울에 이렇게 해야 돼요? 일단 당근 심고.
오.
딸기를 심고.
야, 또 밟아줘, 밟아줘.
<laughs> 야, 밟으니까 바로 자라.
내가 밟으면 돼. 예쁜 딸기야, 빨리 자라나라.
오들오들오들. 근데 이거 언제 끝나냐?
오빠 그거 알아?
뭐?
원래 농작물한테도 사랑을 주면 빨리 자라.
오케이, 추위가 끝났다.
우와, 따뜻해졌어.
어.
농부가 씨를 뿌려 흙으로 덮은 뒤에 발로 밟고 발로 밟아 발로 밟아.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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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아.
<laughs>
<laughs> 딸기 여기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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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좀 먹고 싶은데?
이거 먹어봐.
안 돼, 안 돼. 먹으면 안 되지.
아, 먹어봐.
야, 우리 그럼 돈이 없어서 안 돼.
첫 수확은 먹어야지.
안 돼, 안 돼, 안 돼. 무슨 소리야.
에, 그럼 내가 직접 키운다.
<laughs> 수리도 그럼 키워보세요.
오케이.
당근이 좀 좋은 것 같아. 금방 자라니까.
엄청 빨리 자라, 그치?
응. 다 왜?
어? 오빠! 나 그냥 가만히 있는데 당근 씨앗이 날아와서 나한테 붙었어.
아, 뭐야? 그런 게 있어? <laughs>
어, 새로 생겼어. 돈 안 냈는데 생겼어.
뭐야?
우와, 이거 뭐야?
<laughs> 야, 완전 대박이네.
역시 나는 농부의 자질이 있구만. 우와, 이거 황금 당근인 것 같아.
어디? 여기 와봐.
오빠 이거 봐.
야, 뭐야?
으하하하.
황금 당근?
<laughs> 황금 당근.
어, 뭐야, 이 친구들. 근데 여기 더 좋은 것도 있어.
아, 뭐야 친구. 나 지금 기쁨에 젖어 있는데.
레인보우 딸기.
우와.
저는 이거밖에 없는데요?
뭐야, 오빠는 제일 안 좋아.
<laughs> 못생긴 당근.
<laughs> 우와, 왕딸기, 왕딸기.
이야, 딸기 진짜 크다.
이 친구 자랑하러 왔구만.
이 친구 뭐야, 얼마 있는데? 이만 오천 원? 우와.
친구 그거 나 줘.
어? 어, 뭐야, 선물하기도 돼.
그럼 내가 이거 황금 줄까?
아, 그거 얼마인지 한번 봐봐. 황금 당근의 가격은 사백육십칠 원!
사백육십칠. 하하하하.
아, 안 되겠다. 나도 그러면 당근 사러 간다. 순이야, 우리 농장을 키우려면 이 속도로는 안 돼.
그럼?
내가 그럼 상점 가서 멋있는 걸 좀 사오마.
오.
어? 어, 누가 뭐 준다.
나야.
오케이, 황금 당근!
<laughs> 오빠 그거 먹어.
아하하, 순이가 줬구만. 그러면 나 순이를 위해서 exotic seed를 살게. 어?
오, 뭐야 이거?
순이야, 이거야. 이거 엄청 멋진 씨앗인가 봐.
빨리 심어보자.
우와, 뭐야, 랜덤이다, 랜덤.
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신화 등급.
헉!
어? 우리 바나나 나왔다.
오빠 빨리 심어봐.
순이야, 우리 바나나 이제 먹을 수 있다.
오, 좋아 좋아 좋아.
바나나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우와, 엄청 천천히 자라네.
엄청 느리네.
오, 뭐?
그러면 여기 이거 하나 사보자. 음, 물 주는 게 있어.
아, 원래 물을 주면 당연히 빨리 자라겠지.
이거 좀 빨리 자라나지 않을까? 어? 하나 사니까 공짜로 많이 준다. 뭐야? 야, 공짜로 엄청 많이 줘.
우와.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바나나를 찾아서 여기다 물 주자. 이렇게 물을 주면, 우와! 우와! 순이야!
응?
물 주니까 바나나 금방 자란다. 뭐야?
아, 진짜?
기적의 물이다. 여기 봐.
뭐야, 이렇게 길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자라는 동안에 다른 씨도 사보자. 정원 가꾸는 거 재밌네, 이거.
엄청 재밌어.
어. 나 그러면 지금 오백 원 있거든?
응.
블루베리.
오렌지 튤립? 오,
오, 튤립 예쁘겠다.
어, 꽃도 심을 수 있어. 순이 선물. 나한테 오세요, 여기. 내가 꽃 한 송이를 꺾고 왔지.
와, 예쁘다 이거.
잠깐만, 선물 주기 전에 일단 가격 좀 볼게요. <laughs>
아, 뭐야. <laughs>
가격은 중요하니까 이 꽃이 얼마인가요?
비싸면 안 주려고 그러지.
순이야, 못 주겠다.
얼만데?
이거 구백 원인데요?
아, 나도 줘.
<laughs> 안돼, 안돼, 팔아버려!
이 오빠가. <laughs>
<laughs> 순이야, 내가 나중에 키워서 더 좋은 거 줄게.
싫어 싫어.
우와!
어?
순이야, 여기 다른 친구들 봐봐.
누구?
여기 농장 진짜 크다.
뭐야 이거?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밀림 아니야 밀림?
뭐야, 두리안도 있어, 두리안.
아, 두리안 냄새가 지독한데.
뭐야, 이거 옥수수고? 뭐야, 땀 흘리는 옥수수다.
와, 뭐야 이거?
뭐야, 땀을 흘리고 있어. <laughs> 왜 이렇게 땀을 흘리지?
얘는 라즈베리. 오,
오, 드래곤. 오, 용과, 용과.
용과가 어딨어?
여기, 여기, 여기.
이야!
용과도 땀을 흘리고 있네. 오케이, 오케이. 뭐야, 이거 남의 거는 근데 못 따나?
아니 당연하지. 이거 무슨 소리라는 거야. <laughs> 우와.
<laughs> 어, 이거 크랜베리. 이거 뭐예요 도대체? 아, 망고야, 망고.
어, 망고 맛있겠다.
오, 오. 어, 죄송합니다.
아, 저희 훔쳐가려고 온 거 아니에요.
우리를 지켜보고 있는데요?
친구 하나만 줘. 이거 선물 되던데. 아, 선물 좀 줘.
<laughs> 하나 줬으면 좋겠다, 그치?
응, 그럼 나 딸기 줄게. 자, 이거 친구한테 내가 딸. 우와! 줬어, 줬어! 줬어, 줬어! 오!
어, 줬어. 너도, 너도, 너도. 뭐야? 나 친구 거 따갈라 그랬는데.
오빠, 나 망고 받았어!
오케이!
우와!
친구 요청. 아, 내 친구 요청했다! 아, 이럴수가.
하하, 역시 이거 미인계가 통하는구만.
<laughs> 순이야, 이거 봐.
<laughs> 우와!
와, 완전 크다.
<laughs>
십삼 킬로그램짜리 망고 한번 팔아보자.
어, 나, 나 십육 킬로그램야.
얼마인지 보자. 아, 아, 순이한테 더 큰 거 줬네?
히히히.
나 한번 팔아볼게. 이거 얼만가요?
얼만가요?
오천, 오천팔백 원!
<laughs> 나 팔천 원!
<laughs> 팔천 원! 예!
<laughs> 오빠 부자 됐어!
대박 났다. 그리고 나 바나나가 거의 다 자라가거든.
아, 진짜?
어, 그리고 여기 가운데 신기한 게 있어.
어.
뭐야? 이상한 식물이 있는데? 안녕하세요?
오빠 나 오 원 있었는데 팔천팔백 원 생겼어.
<laughs> What are you?
히히.
이게 뭐지? 오, 화난 식물이래.
오!
뭐야, 이거 사람 잡아먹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완전 이상하게 생겼다. 어? 여기에는, 어? 여기에도 신기한 씨앗 있다.
이거 뭐야?
나 한번 사볼게.
황금 박스.
오케이, 오케이. 황금 상자 이거 하나만 사보자. 순이야, 일 퍼센트짜리 나오길 기대해.
응.
일 퍼센트 나오면은 나 얘 키울 수 있어.
지금 도리가 로벅스 쓰고 있어. 기다려 친구.
<laughs> 흔들어보자.
<laughs>
여기.
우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크랜베리 씨앗.
응?
레전더리야. 아, 크랜베리 저거 아니었어? 일단 심어보자.
어, 베리는 좋아.
<laughs> 우리 육천 원이나 생겼으니까 이제 많이 심을 수 있어.
<laughs> 나 부자다 부자.
아, 뭐야, 블루베리 나왔다.
블루베리?
순대야, 블루베리 너무 작은데?
블루베리 여기 오백 원밖에 안 하던데?
아, 뭐야, 이렇게 너무 작은 건 싫은데?
오빠 여기 블루베리 팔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laughs>
그러면 이렇게 다 하고. 근데 남의 걸 이렇게 딸 수 있나 봐, 순이야.
못 따.
아니야, 딸 수 있어. 로벅스 쓰면 딸 수 있어.
아, 그게 뭐야. <laughs>
<laughs> 하나만 따갈까? 뭐 좋아 보이는 거 없어? 어, 여기 뭐 반짝거리는 거 있다.
번쩍번쩍?
어, 이거 따갈까?
응.
나 한번 따보자. 이거 따면 어떻게 되는 거지? 오케이, 따졌다.
어?
와, 나갔어.
친구 도망갔어.
하하하하.
땄어?
그 전에 내가 하나를 땄지.
이거 뭐야?
Golden egg야, golden egg. Easter egg래.
우와, 우와.
오케이, 오케이. 순이야, 이거 얼마인지 알아?
어? 그거 만 원.
사만 오천 원!
이야!
하하하하하. 대박 났다, 그치? 나 이거 팔아볼게요.
응?
그러면 안 되겠다. 나 있는 돈으로 여기 있는 거 다 사가지고 다 심어볼게. 어떻게 되나 보자.
오케이.
황금이 나오나 한번 보자고요. 내가 상점을 다 털어갈게. 블루베리도 다 사고, 오케이, 토마토도 다 사고, 옥수수도 다 사고,
<laughs> 우와, 나 블루베리 자랐다.
오케이, 전부 다 샀다.
히히히.
<laughs>
와, 블루베리 너무 귀여워.
아, 귀여워?
응.
저는 여기다가 당근 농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빠한테 자랑해야지. 어, 도리 이거 봐.
이렇게. 뭔데, 뭔데, 뭔데?
내 블루베리.
큰 거 나왔어?
조금해.
아, 뭐야. <laughs> 순이 여기 당근밭 봐.
<laughs> 오,
나의 당근밭. 여기 한 번에 다 심어야겠다.
얘는 진짜 빨리 자란다.
응.
이건 뭐야?
있는 거 다 심어, 있는 거 다 심어.
이거 바나나야?
오케이. 뭔가 자라난다. 우와, 이거 뭐야?
우와, 에?
크게 자라나는데?
괴물이야, 괴물!
<laughs> 응, 이건 바나나야, 바나나.
괴물 블루베리!
우와, 뭐야?
어?
순이야, 용과다.
어? 나 받았어? 오빠 나 받았어!
오, 나도 주나봐.
우와, 이 친구 너무 착해!
여기 친구가 최고네, 그치?
와, 친구들 너무 좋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팔자, 팔자, 팔자.
<laughs> 바로 팔면 안 되지, 오빠. 여기서 좀 기다려.
아니야, 우리 열심히 농장을 지어야 되니까.
우와, 친구들이 이렇게 선심이, 선심 좋게 자꾸 준다, 우리한테.
얼마인지 볼까? 우와, 용과 진짜 멋있다. 사장님, 이거 얼마인가요? 어, 육천 원 좋았어.
오호!
오, 오, starter pack 있다.
있어?
오케이, apple seed, grow all. 오케이.
오.
오, 이거 사면은 내가 다 자라나 봐. 내가 들고 있는 거.
아, 진짜 빨리 해봐.
샀다! Starter pack 구매.
우와! 잘하나 잘하나!
오케이 오케이!
우와, 밀가보리가 잘하네.
잘하네. 밀가보리가 잘하네.
밀가보리가 잘하네. 밀가보리가 잘하는 건 나도 너도 알지요.
<laughs> 순이야, starter pack 있어야 되네. 이렇게 사과도 심어놓고.
응.
이거 봐.
이거 빨리빨리.
드디어 바나나 열렸다.
우와.
오.
옥수수도 열렸어.
바나나 가져가자. 바나나랑 여기 뭐야? 오, 이거 크랜베리.
오!
어, 크랜베리랑 옥수수까지. 오케이 오케이.
오빠 여기 블루베리 진짜 커 보여.
블루베리 커?
응. 따봐.
토마토랑 다 따보자. 야야, 뭐, 뭐야, 엄청나게 많잖아.
내 건 쪼꼬미.
업데이트 됐어? 오케이, 들었다. 사 사 사 사 사.
뭐가?
워터멜론. 오케이.
나도 사.
내가 다 사, 내가 다 사. 오케이 오케이, 빨리 사, 빨리 사.
오, 나도 나도.
<laughs> 다 사버렸지?
히히히.
밤부. 어? 나 대나무 다 사서 대나무 밭을 만들어야겠다.
반복. 나 돈이 없네? 이럴 이런 수가. 용과 팔아야겠다. 친구 미안하다. <laughs>
<laughs> 순이야, 나 그러면 남은 돈 다 써가지고 다 만들어 볼게.
어.
내가 멋진 농장을 만들어 오마.
그래라.
여기. 오, 이쪽에는 대나무 밭을 만들어야겠다. 이렇게 띄엄띄엄 심어서.
오호. 우와, 수박도 너무 궁금해.
야, 역시 대나무야. 빨리 자라, 빨리 자라.
오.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뭐야? 콩나물 자라듯이 자라네.
오, 진짜?
<laughs> 여기도 심어주고.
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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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나물.
오케이. 이 정도면 충분하겠구만. 우와! 순이야, 대나무 진짜 빨리 자라. 어, 여기 봐.
우와, 나 구경 갈게. 죽순 맛있어.
<laughs> 죽순 맛있어?
<laughs> 어, 마라탕에 넣어 먹으면 맛있어.
알겠습니다.
<laughs>
순이야, 이제 내 농장에 거의 다 완성된 것 같아.
꼭꼭 숨어라. 오빠 나 찾아봐.
뭔 소리야? 여기 있잖아.
어, 뭐야, 꽃 속에 있어서 못 찾을 줄 알았더니.
아, 꽃밭이라서? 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laughs>
<laughs> 순이야, 내가 튤립을 이렇게 많이 심어놨어.
오, 엄청 예쁘다.
어때? 그 꽃은 뭔데?
이거?
응.
몰라, 다프 몰라, 영어야.
<laughs> 순이야, 나 순이 주려고 이거 꺾고 왔어.
<laughs> 뭐야 그게?
이거 봐. 멋있지?
<laughs>
아까 친구한테 선물 받았어.
우와, 친구한테 엄청난 거 받았네?
<laughs> 이거 완전 크지?
이거 얼마짜린데?
모르겠어. 우리 거랑 완전 달라.
뭐야, 이거 너무 초라한데?
우리는 영 점 영칠짜리인데 이거는 십팔 킬로그램야.
십팔 킬로그램?
<laughs> 그리고 내 식물들 거의 다, 다 자랐는데 좋은 게 하나도 안 나왔어.
<laughs> 오빠 이거 뭐야, 대나무. <laughs>
근데 대나무는 뭐 하는 거지?
우와. <laughs>
뭐야 뭐야? 어? 대나무도 다 자란 거다.
우와, 이거 타고 올라갈 수 있어.
어어! 야! 순이야, 이거 수확 된다!
수학해서 뭐한대 이걸로.
모르겠어. 대나무 다 수확해.
<laughs>
오케이.
하나만, 하나만 남겨놔줘. 내가 타고 놀래.
이거는 정찰용. <laughs> 오케이. 뭐야 이거.
진짜 높다.
야, 완전 높네.
<laughs>
<laughs> 이걸로 장대 높이 뛰게 하면 되겠다. 이거 팔아볼까요?
응.
저기요, 아저씨. 혹시 대나무는 얼만가요? 이야!
어?
대나무 하나에 칠천 원이야.
뭐야, 이렇게 좋은 거였어?
그러면 이거 아까 친구한테 받은 거. 혹시 이건 얼만가요? 칠천 원? 에, 뭐야, 이거 싼 거였네.
<laughs> 빛나기만 하고 안 비싸.
<laughs> 그러면 있는 거 다 팔아볼게, 얼만지.
응.
대나무를 많이 캐왔으니까. 우와! 칠만 팔천 원.
오! 근데 씨가 없지?
어, 씨를 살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어.
<laughs> 씨앗 도대체 다 어디 갔어?
여기는 씨앗 구하는 게 힘들다, 그치?
어.
<laughs> 순이야, 그래도 어때? 이렇게 농장 만드는 거 재밌지?
나 오늘 너무 재밌어.
응. 근데 나는 황금이랑 무지개 이런 거 하나도 안 나왔어.
그건 착한 사람한테만 간다니까?
<laughs> 여기 황금 대나무 나중에 만들어 봐야겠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 상점!
어.
뭐 파나 보자. 아, 또 밤부밖에 안 팔아.
에이, 안 사요, 안 사.
오!
어?
용과 샀다.
용과다.
오케이! 아하하하하. 용과를 얻어냈지.
오빠, 친하게 지내자.
어? 아, <laughs> 용과 그럼 심어놓자.
<laughs> 응.
여기다가 가운데다가 용과. 오케이. <laughs> 우리 그러면 다음에 와서 정원을 더 크게 만들어보자.
그때는 레인보우랑 다 나왔으면 좋겠다.
응. 여러분들 여기 대나무 키워가지고 이렇게 놀면 돼요.
대나무로 점프맵 하세요.
이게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오, 오, 조심조심. 오케이. 그럼 친구들 안녕.
안녕.
야, 저리 가, 저리 가.
<laughs>
<laughs>